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토트넘 홋스퍼가 5경기 연속 무승을 끊어냈던 뉴캐슬 유나이티드와 2023-2024 시즌 프리미어리그 16라운드 경기. 이 경기는 토트넘의 미드필드 라인에서 2002년생의 어린 미드필더 파페 마타르 사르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지난 시즌만 하더라도 미완의 대기, 아직은 경험이 부족한 어린 선수로만 여겨졌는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사르의 포텐을 완전히 폭발시켰죠. 사르가 합류하면서, 사르가 부상에서 복귀하면서 비수마의 경기력도 살아났고 토트넘 특유의 하이라인 전방 압박 플레이가 좋아진 것은 물론이고 공격 상황에서 연결고리까지 좋아지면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지원, 손흥민 선수의 움직임에 대한 부담이 크게 줄어드는 그런 효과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전술적 측면에 대해서 세계적인 스포츠 웹진 디 애슬레틱도 분석 컬럼을 소개했는데요. 사르 같은 경우에는 국내 한국 축구 팬들에게도 굉장히 이제 익숙한 얼굴일 것 같아요. 손흥민 선수가 지난 여름 프리시즌뿐 아니라 또 훈련 기간 내내 또 지난 시즌 도중에도 사르 선수가 토트넘에 적응하는 과정에 큰 도움을 줬고 큰형같이 정말 이끌어주고 사르의 적응 과정에서 가장 큰 도움을 받은 선수가 손흥민 선수라고 본인도 얘기를 하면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애정을 너무나 많이 표현하고 있는 사르 선수잖아요. 게다가 본인의 개인적인 인스타그램, SNS 계정을 통해서도 손흥민 선수와 개인적으로 뭐 장난치고 뭐 이렇게 재밌게 보낸 시간들을 많이 또 올리고 있다 보니까 세네갈 축구 팬들까지도 손흥민 선수에게 고맙다라고 인사를 전할 정도라고 합니다. 일부 팬분들은 사르 선수가 손흥민 선수의 애착 인형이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실 정도인데 10살 가까이 나이 차이가 나는 이 사르 선수, 토트넘 플레이의 새로운 핵심인 이유에 대한 디애슬레틱의 분석 컬럼 해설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페 마타르 사르는 이미 토트넘을 흥분시키고 있다라는 제목인데요. 전술 분석에 능한 스포츠 웹진 디애슬레틱의 토트넘을 전담으로 많이 기사를 쓰고 있는 팀 스피어스 기자의 기사입니다. 파페 마타르 사르가 지난 2022-2023 시즌 후반기 내내 토트넘 호스퍼 벤치에서 엄지손가락을 비틀고 있을 때만 해도 그가 2023-2024 시즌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릴 가능성은 희박해 보였습니다. 실제로 지난 시즌에 교체로 들어와서 경기를 망쳤던 부분, 성급한 그 발길질로 실점을 자초했던 부분들, 여러 가지로 사르 선수가 이제 패스미스가 나온 부분이라든지 좋은 점과 안 좋은 점, 한 경기 중에서도 기복이 크게 드러나는 그런 모습들이 드러났기 때문에 아, 이거 좀 잘못한 거 아니냐, 토트넘이 너무 어린 선수만 한 거 아니야, 이런 얘기들이 있었죠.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선수, 네. 미래를 위한 선수, 물론이죠. 하지만 올해 9월에 겨우 21살이 된 사르가 이미 토트넘 홋스퍼의 중요한 톱니바퀴가 된 것은 분명 놀라운 일입니다. 하지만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는 놀라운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셀틱에서도 그렇지만 이전에 맡았던 팀들에서 젊고 어린 선수, 아직은 좀 설익은 거 아닌가 싶은 어린 선수들의 잠재력을 극대화하면서 잘 활용했고 젊은 선수, 잘 뛰는 선수, 에너지가 넘친 선수를 통해서 팀의 핵심 줄기 척추 라인을 만들어왔다는 점에 있어서 새로운 일이 아니다, 놀랄만한 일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프리시즌 초반과 부임 몇 주 만에 사르가 토트넘의 미래뿐 아니라 현재에도 중요한 선수라는 사실을 빠르게 파악했습니다. 7월 말 토트넘이 아시아 태평양 투어를 막 마쳐갈 무렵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세네갈 출신 미드필더 사르에 대해 대단한 선수, 훌륭한 재능, 걸출하다라는 등의 표현을 사용하면서 토트넘의 1군 계획에 사르가 절대적으로 포함되어 있다고 확인했습니다. 실제로 프리시즌 경기를 치르는 와중에 이례적으로 사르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기회도 주면서 굉장히 주목하게 만들었고, 실제로 사르 선수가 임대 가는 거 아니야? 기회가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절대 아니라는 것을 공표했던 포스테코글루 감독이었죠. 사르는 많은 골을 넣거나 어시스트를 기록하거나 공을 가지고 상대를 제치고 돌파하는 모습을 볼 수 없을 정도로 화려한 플레이를 하는 선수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는 이러한 부분과 공격적인 존재감을 통해서 발전할 수도 있고, 또 현재 그의 가장 큰 장점이 대부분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설계한 토트넘을 만드는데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사르는 공격에서 큰 기여를 하지는 못하지만 팀의 주요 볼 소유자로 활약하며 공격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경기에서 평균 7차례나 공을 되찾아오고 있는데요. 이는 올 시즌 토트넘 선수 중에 가장 높은 평균이자 프리미어리그 전체 선수들을 보더라도 13번째로 높은 기록입니다. 참고로 사르의 볼 리커버리, 볼 소유권 획득 기록은 맨시티의 로드리, 풀럼의 주앙 팔리냐, 그리고 웨스트햄의 루카스 파케타의 뒤를 잇고 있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지금 이 기록을 보시면 토트넘의 90분당 평균 볼 리커버리, 상대에게서 소유권을 가져오는 횟수가 사르가 7.3회, 로셀소가 7.2회, 우도기 7회, 로얄 7회, 호이비에르 6.9회인데 출전 시간 대비 가장 많이 이제 출전하고 있는 선수가 사르와 우도기, 주전은 사르와 우도기잖아요. 표본이 훨씬 많은 기록을 봤을 때는 사르와 우도기가 가장 전방 압박 상황에서 토트넘이 빨리 공을 되찾고 카운터 프레스, 상대 지역에서 공을 빼앗아오고 바로 공격에 전개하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반드시 태클 기록, 그러니까 이브 비수마가 경기당 2.2회 태클을 기록하면서 2.1회의 페드로 포로, 2.0회의 벤 데이비스, 1.8회의 에메르송 로얄의 기록이 이제 앞서고 있는 부분이 있지만 그 뒤가 또 사르다. 소유권을 찾아오는 플레이뿐 아니라 태클까지도 1.6회를 경기당 기록하면서 팀이 공을 소유하지 않은 상태, 혹은 이제 어느 한 팀의 소유권이 없는 상태, 대등한 경합 상황에서 공을 되찾거나 상대의 패스를 가로채는 경우가 많이 나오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사르가 가장 뛰어난 선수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특히 사르의 볼 리커버리는 대부분 중앙 지역에서 이뤄지고 있긴 하지만 상대의 수비 지역, 즉 공격 지역, 높은 곳에서의 압박도 잘 해내고 있는데요. 중요한 기록이 바로 마지막 파이널 서드 지역에서의 볼 소유권 획득 기록이죠. 이 기록에 있어서도 토트넘에서 사르가 최고라는 것입니다. 이 지표에서 사실은 사르만큼이나 로셀소가 눈에 띄고 있긴 하죠. 상대 지역에서 볼을 소유해왔던, 볼 경합을 이겨냈던 기록은 사르가 90분당 1.3회로 1위, 로셀소가 1.2회로 2위, 손흥민 선수가 0.9회로 우도기와 함께 또 메디슨과 함께 공동 3위인데요. 이 지표에서 로셀소 이름도 눈에 띄고 우도기도 리커버리에서 눈에 띄지만 우도기 같은 경우에는 레프트백이지만 레프트백처럼 자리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기록인 것이고요. 에스턴 빌라전 패배라든지 맨시티전 무승부, 웨스트햄과의 홈경기 같은 경우 이제 사르 선수가 없었잖아요. 사르가 웨스트햄과의 경기에 교체가 나왔는데 거의 실제로 경기에 영향을 미칠 시간이 안 됐었고, 뉴캐슬과의 경기 4대1로 승리할 때 선발로 복귀했는데 이때 인상적이었던 게 본인의 활약뿐 아니라 본인의 활약을 통해서 주변 선수들의 활약까지 좋아지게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특히 비수마 같은 경우에는 10월 초였죠. 루턴타운과의 경기에서 퇴장당한 이후 이번 뉴캐슬과의 경기에 최고의 활약을 펼쳤는데 이게 결코 우연이 아니다라는 게 디애슬레틱의 분석입니다. 사르가 끊임없는 활동량과 그라운드를 커버하는 플레이, 또 상대를 괴롭히고 실점을 만들고 패스를 받을 공간을 찾는 능력 등이 토트넘이 미드필드의 좁은 공간을 돌파하려고 할 때 비수마에게서 부담을 덜어주는 거죠. 비수마가 더 활약을 잘할 수 있도록 공간을 열어주는 플레이를 사르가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번 뉴캐슬과의 경기에 10번 포지션 공격형 미드필더로 뛴 데얀 클루셉스키를 중심으로 이 공격 포톱 4명의 공격수들이 제 몫을 하는 데 있어서 사르의 도움이 컸다라고 했는데요. 이 터치맵을 보면 피치를 오르내리며 모든 영역에서 사르가 볼 소유권을 확보했고, 특히 이제 포로가 전진할 때는 풀백 자리를 커버하면서 사르가 굉장히 이제 전천후활약을 펼쳤다. 포로의 인버티드 풀백, 우도기의 인버티드 풀백. 여기서 중요한 게 배후를 누가 커버하느냐인데 여기서 문제가 드러나면서 비수마가 고전을 하고 토트넘의 수비가 흔들렸잖아요. 반더벤과 로메로가 없는 것을 떠나서 사르가 없었던 게 최근에 좀 무승 과정에서 큰 문제였다. 사르가 오면서 전방 압박도 좋아지고 배후 커버도 좋아졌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라는 겁니다. 뉴캐슬전의 주요 장면을 통해서 디 애슬레틱에서 사르의 영향력을 세밀하게 분석했는데요. 이 장면을 보시면 이제 사르 선수가 고든이 공을 몰고 들어올 때 어떻게 차단하고 역습에 나가느냐의 장면입니다. 사르는 경기를 잘 읽는 영리한 선수이며 일요일 뉴캐슬전의 이 장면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는 미드필드에서 요새를 지키고 있는 것 같지만 패스가 자신의 왼쪽을 향할 것이라는 것을 미리 읽습니다. 마치 김민재 선수처럼 사전 예측 차단 수비, 예측 수비를 한다는 거예요. 그에 따라 사르가 포지션을 조정해서 볼줄기를 파악해서 소유권을 획득한 이후 토트넘이 다시 공격에 나서는 것인데, 달려들어서 부딪혀서 끊으려고 하다가 뒷공간을 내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플레이할지를 잘 파악하고 인지한다는 겁니다. 앤서니 고든이 이 장면은 왼쪽 공간에서 공을 쫓아가고 있는데 포로가 다른 쪽에 있으니까 사르가 뒤로 내려오는 장면이잖아요. 사르가 달려들고 있다.
풀백의 뒷공간을 사르가 커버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토트넘 수비수들이 쫓아 내려오는 중요한 순간에 결국에는 사르가 먼저 가서 고든과의 경합에서 볼 소유권을 되찾아낸 것뿐 아니라 그 다음에 고든 주비를 미끄러지듯이 돌면서 관중들의 환호를 받으면서 다시 공격을 연결한다. 그는 플레이도 잘할 수 있다. 즉 단지 끊어내는 것뿐 아니라 공격 전개력까지 뛰어나다는 겁니다. 기술적인 능력, 피지컬 능력, 인지력, 축구 지능을 고려할 때 사르가 장기적으로 얼만큼 더 성장하고 어느 정도의 영향력을 발휘하는 선수로 커질지를 지켜보는 게 흥미롭다라고 디애슬레틱이 얘기했는데요. 현재 사르는 다른 선수들의 플레이를 살리는 조력자, 촉매제이자 토트넘의 볼 소유, 경기 지배력을 높이기 위한 possession 플랜의 핵심 요소다. 즉 사르가 있어야 토트넘이 빨리 공을 되찾고 많이 공을 되찾고 수비의 문제를 커버할 수 있다. 공격의 윤활유이기도 하지만 수비에 있어서도 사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디애슬레틱이 분석한 것입니다. 여기에 사르가 슈팅력과 창의성과 기교를 조금만 더한다면 포워드로까지, 공격수로까지 활약할 수 있을 정도로 멀티플레이어라고 소개하는데요. 피지컬 신체 조건과 경기를 읽는 능력들을 고려한다면 또 수비형 미드필더도 활약할 수 있고, 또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사르가 실제로 이 세 가지 역할을 모두 소화할 수 있다. 포워드, 공미, 중미, 수미 이게 다 된다는 얘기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파페 사르의 나이를 고려할 때 미드필드 역할에 대한 도전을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한다. 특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재다능한 멀티플레이어라는 점에서 그렇다. 사르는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모든 영역을 뛰어다니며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이 팀의 큰 힘이 된다. 때로는 6번, 때로는 8번, 때로는 10번, 때로는 풀백으로까지 뛰기 때문에 사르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팀에 큰 도움이 된다. 그리고 사르는 이 모든 것들을 쉽게 해내는데 이는 엄청난 에너지와 더불어 강한 프로 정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쉽지 않은 일이다. 그냥 열심히만 뛰어서 되는 게 아니죠. 힘도 있어야 되고 체력도 있어야 되고 지능도 있어야 되고 기술도 있어야 된다. 실제로 풀백이라는 표현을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썼다는 점에 있어서 우도기와 포로가 풀백이 아니라 지금은 사르가 토트넘의 풀백이자 또 미드필드이자 공격형 미드필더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뉴캐슬전에 득점할 수 있었던 슈팅 기회도 있었죠. 그때도 사실은 이제 조금 더 영리했더라면, 조금 더 시야가 넓었더라면 본인이 흘려주면서 손흥민 선수가 슈팅할 수 있었던 장면이 있었잖아요. 그때 손흥민 선수가 좀 안타까워하면서 소리를 치기도 했었는데 어찌됐거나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경험이 더 쌓이면 경기의 일부 영역이 개선될 것이라고 생각한다면서 아직 사르가 경험이 적어서 그런 거다. 점점 좋아질 것이다. 때로는 그의 의사결정이 다소 성급할 때도 있지만 그의 경력으로 볼 때는 그가 현재 우리에게 제공하는 것은 엄청난 수준이다. 앞으로 이런 경험과 배움을 통해서 사르가 더 성장한다면 토트넘의 전력이 더 강해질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드는 내용인데요. 분명 개선의 여지는 있지만 프리미어리그에서 처음으로 주전으로 뛰고 있는 21살의 선수라는 점에 있어서 사르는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훌륭하게 해내고 있다라고 디애슬레틱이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르의 곁에 축구 도사로 완전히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한 손흥민 선수가 있다는 것은 큰 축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루턴타운과의 경기를 마치고 나서도 손흥민 선수가 유독 사르를 이제 불러가지고 너 이때 이렇게 플레이하면 어떡하냐, 너 이때 이렇게 했어야 된다 막 얘기하고 다그치는 모습들이 화제가 됐었죠. 포로도 이걸 지켜보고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이 장면을 지켜봤었는데 실제로 이 루턴타운과의 경기 토트넘이 승리하면서 1위까지 올라갔었지만 49분에 쿨루세프스키가 cutback을 할 때 사르가 여기서 건드리며 기회가 오히려 무산이 됐는데 흘려줬다라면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을 수 있었잖아요. 이런 장면들 뉴캐슬과의 경기도 똑같이 나왔던 게 좀 아쉽긴 한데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본인이 영리하게 파악하고 흘려주는 플레이들이 나온다면 사르의 존재로 인해 손흥민 선수의 압박이 헐거워지면서 손흥민 선수가 쉽게 또 득점을 추가할 수 있는 장면들이 나올 수 있다. 이러한 그 사르를 챙긴 손흥민 선수의 모습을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흐뭇하게 지켜봤고 좀 다그치니까 사르의 머리를 만져주면서 또 분위기를 풀어주는 그런 모습들도 있었고요. 이 장면 이후에 또 손흥민 선수가 장난을 치는 모습들도 화제가 됐는데 92년생인 손흥민 선수, 2002년생인 사르, 10살 차이면은 쉽게 다가서기 어려운 선배일 수도 있는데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좀 부드러운 리더십, 정말 팀 분위기를 좋게 만드는 리더십을 보이는 캡틴인지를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사르 선수의 커리어를 살펴보시면 아직 정말 어린 선수예요. 2002년 9월 14일생 세네갈에서 태어났고요. 184cm로 신체 조건 좋아요. 아주 단단하고 강력해 보이진 않지만 유연하고 호리호리하지만 또 굉장한 체력을 바탕으로 앞으로 아마 몸도 더 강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손흥민 선수와 같은 CAA 베이스와 계약되어 있는 선수로 2021년에 토트넘과 계약한 이후 우도기처럼 1년은 원래 소속팀이었던 메츠에서 경기를 더 뛰고 2022년 여름부터 토트넘의 선수단에 합류를 했죠. 현재 계약은 2026년까지 충분히 남아있는데 최근에 보도에 따르면 토트넘이 사르와의 계약을 연장하면서 또 확실하게 장기적으로 잡아두겠다라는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현재 활용하고 있는 포지션 뭐 다양하게 말씀드린 대로 공미, 중미, 수미가 다 되는 선수고요. 이 선수가 이제 세네갈에 이제 많은 유망주를 배출해왔던 제네라시옹 풋에서 축구를 시작해서 프랑스 클럽 세네갈 선수를 또 많이 그 유망주들을 영입해왔던 메츠로 이제 이적을 해서 본격적인 커리어를 만들어갔죠. 메츠에서도 정말 10대 어린 나이에 주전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2020-2021 시즌 리그앙 22경기에 뛰면서 또 3골을 기록하면서 득점 본능까지 보여줬고 쿠프 드 프랑스 한 골을 포함해 4골을 넣었거든요. 이러한 활약을 통해서 토트넘이 빠르게 이 선수를 영입을 했고 2021-2022 시즌에는 그대로 메츠에 임대를 보내면서 리그앙 33경기 역시나 더 많은 시간을 뛰고 확실하게 주전으로 자리 잡으면서 1골 3도움을 기록한 이후 토트넘에 왔습니다. 그리고 2022-2023 시즌 프리미어리그 2 2군 경기를 소화하기도 했지만 프리미어리그에서 11경기를 뛰면서 1개의 도움을 올렸고 챔피언스리그 1경기, FA컵 2경기도 뛰면서 주로 교체로 뛰긴 했지만 그 팀의 부상 선수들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경험을 쌓으면서 연착륙을 했어요. 물론 만족스러운 경기력을 보였던 건 아니지만 올 시즌에는 확실하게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주전으로 중용을 하면서 14경기 출전 1골 2도움, 마침내 프리미어리그 무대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690만 유로에 영입을 했는데 정말 싸게 잘 샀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19살의 나이에 이미 세네갈 대표 선수로 발탁이 돼서 뭐 주전은 아니긴 했지만 이제 마네가 우승을 이끌었던 지난 2022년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이제 준결승전에 교체로 출전해서 거의 뭐 벤치에 있긴 했지만 우승 멤버로서 활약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2022년 카타르 월드컵에는 좀 더 많은 시간을 뛰었어요. 16강에 오르는 과정 속에 특히 잉글랜드와의 경기에는 45분을 소화를 했죠. 그리고 이제 2023년부터 본격적으로 세네갈 대표팀의 주전으로 자리를 잡았고 최근 이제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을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는 확고한 주전으로 뛰고 있기 때문에 또 북중미 월드컵 예선전, 아프리카 예선전에서도 주전으로 뛰고 있는 가운데 내년 1월에 열릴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차출되는 것은 토트넘 입장에서도 굉장히 이제 아쉬운 부분이긴 하겠지만 그 전까지 이제 손흥민 선수도 아시안컵에 가기 때문에 사르와 손흥민 선수가 함께 토트넘이 최대한 많은 승점을 얻고 좀 갈 수 있는 시간들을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토트넘의 다음 경기 프리미어리그 17라운드 경기는 12월 16일 토요일 새벽 5시 노팅엄과의 원정 경기입니다. 손흥민 선수와 사르 선수가 대표팀에 가기 전에 더 치를 수 있는 경기들 12월에 남은 일정은 12월 24일 에버튼전, 12월 29일 브라이튼전, 12월 31일 본머스전인데요. 사르의 복귀로 더욱더 힘을 얻게 된 손흥민 선수, 사르가 손흥민 선수의 움직임을 조금만 더 잘 파악해준다면 손흥민 선수의 골, 토트넘의 승리가 더 많이 이어질 수 있거든요. 10년 나이 차이의 브로맨스, 어떤 결과로 어떤 경기로 이어질지 한준TV에서 토트넘 홋스퍼와 손흥민 선수의 모든 이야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